물이 엄청 잔잔하네.
음. 오늘이 지금 간조 때야. 그러니까 저만큼까지.
저기.
음. 예, 포인트에 도착하니까 지금 초들물이 막 진행되는 중입니다. 아, 들물에 광어 입질이 들어올지 모르겠네요. 예, 한번 하-, 해보겠습니다. 오늘 사용할 로드는, 예, 우럭하고 광어를 겸해서 하려고 좀, 어, 장비를 가볍게, 예, 팔공이, 예, L대, 엘대를 어, 했고요. 그 다음에, 아, 닐은, 어, 이천오백 번, 그 다음에 채비는, 예, 팔분의 삼 온스 봉돌, 핑크 구슬, 그 다음에 사 인치 야마데스온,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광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최대한 멀리 캐스팅, 완전히 바닥까지 찍어주고요. 이쪽 지형은 밑걸림이 좀 있긴 한데, 그 멀리 던지면, 예, 바닥을 찍어도 거의 밑걸림은 없습니다. 이 단 리프트 바닥 찍어주고, 다시 이 단 리프트 바닥 찍어주고, 예, 이쪽에는 앞쪽에 밑걸림이 많아가지고 앞쪽에는 좀 빨리 해야 됩니다. 바닥 찍기 전에 다시 들어주는 형식. 아, 살짝 입질이 온 것 같은데요. 여기서도 뭐가 또 건드렸어 지금. 지금 오늘은 요거가 건드렸잖아요. 오늘은 조금 활성도가 있는 것 같아. 어, 오늘은 활성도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왔습니다. 왔습니다. 어휴. 누가 나온 걸까요? 어, 왔어! 선엄마! 큰 거 하나 나왔어! 어, 광어가 큰 게 하나 나왔습니다. 사이즈가 꽤 되는데요. 한 사십, 사 자 정도 되는 광어가 나왔습니다. 사 자 좀 넘겠네요. 이십, 사십이 좀 넘겠습니다. 꽤 큰, 큰 광어가 나왔습니다.